이 암꽃이 또 피었네. 켜주세요.
고추 지금 물 주면 안 되잖아.
아니, 헤루 코코코 헤루 코코코 헤루코 헤루코 헤루 코코코코 헤루 코코코 헤루 코코코 코코코코코. 괜찮아요. 조금만 참으면 가요. 아이, 오 분밖에 안 걸려요. 아이, 아이, 어휴, 그래. 아이고, 잘한다. <laughs>
배로 가만 있어.
고생했어.
소라야, 가만 있어.
나와.
야, 이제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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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laughs> 나오기 싫어? <laughs> 이리 나와.
소라 어디 갔냐?
그러게.
소라야.
아니, 오늘 해루가 예방접종했단다. 그래서 아니야, 그건 껍질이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앉아. 아니야, 이리 와. 응, 여기, 여기.
<laughs> 이 자식. 야, 소라 있어. 소라 여기 있어. 응, 소라 여기 있어. 너 발 담그고 먹기 없기. 아이고, 우리 해로는 고생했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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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라. 이렇게 보자.
응.
어이구. 어, 예, 그래. 아이, 다음 해루 차례.
해로 일로 와.
응, 이렇게 보자.
응. 어, 손으로 만지지 마.
아, 이렇게 더, 더, 더 하늘로 들어. 응.
아우, 어우, 할켜, 이놈. 어느 시키다, 사람들을 할켜? 니들 낫게 해주는데?
어제 의사가 그랬어. 사람 같으면 안 아프겠어요? <laughs> 애들도 아파요.
아프지.
먼저 호박을 따고 가자.
옆에 또 하나 있어. 요,
어디에 있을까? 오, 여기도 있네?
많이 달린다.
야,
하루 사이 이렇게 커버리네.
오늘 또 호박이 풍년이네. 여기도 있는데? 에? 너는 하루 더 있고. 참외를 좀 늦게 땄더니 비 맞아서 썩었다. 어휴, 요거 아주 이쁘게 매달렸네. 이건 안 썩었지?
자, 자, 그건 더 있어.
요건 아직 좀 더 있어야 되고.
음.
얘도 따야 돼.
됐어.
응, 이것도 터졌구나.
안 익었는데 터졌네.
아유.
뭐가 이렇게 조져놓으면 이러더라.
아, 에휴, 이것도. 이것도 망.
새가,
거, 거 위에 또 저것도 있어. 참외.
어우, 이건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응, 그거 따자. 이건 색깔이 이렇게 노, 노래지는 게 익는, 익는 건가 봐.
메론.
응, 또 다른 건가 봐. 요것도 그런 거 아니야?
참이 풍년이네.
너는 따고.
어떻나?
요거, 요거, 노란 거.
음, 익었다. 이런 거. 명란 오이는 살게. 어, 요거, 요거, 이거는.
오늘은 완전히, 아유, 이거. 아니, 통을 큰 걸 가져올 걸 그랬어.
오이 무쳐야 되겠던데? 다 먹었어?
오이 다 먹었어?
아, 도마도고 이제 뽑아야
우리가 여기를 안 와야 돼.
예?
우리가 여기를 안 와야지, 이 녀석들이. 너, 응, 너 혼나. 응, 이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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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아이고, 여기 밑에 밭은 풀 뽑아야 되는데. 맘 잡고 둘이서 한 시간 하면은 되겠지? 근데 그 마음을 못 잡겠어. 영락없이 니네들 또 따라왔니?
가자.
어, 요즘에는 해루가 많이 되드네. 가자. 니네들은 아침을 먹었지만 나는 아침을 안 먹었단다. 가자. 아침 먹으러 가자. 우리 집 살림하는 남자. 아침에 딴 깻잎 데쳐놓고, 오이 무쳐놓고, 호박 볶아놓고, 참외 깎아놓고, 아침 샐러드 해놓고. 참, 나 출세했다. 확실히 출세한 거 맞아. 성공한 거 맞아. 출세가 아니라 성공. 그치? 오늘 제 친구 온다고 이렇게 반찬 다 해놨네.
밥을 안 쳐놓을까?
음, 잘 안 쳐?
<laughs> 일어나야겠다.
응? 안 일어났어, 왜?
더워 죽겠는데 삼겹살 파티야. 야, 이렇게. 육사심이지?
아, 육사시미.
응.
응.
누가 굽었는가 노릇노릇 잘 굽었다.
야, 너무 태운 거 아니냐?
그래도 위에 거 이거 삼겹살
요거 내가 먹을.
<laughs> 아, 쌈장.
오, 조심해.
불 껐어.
쌈장을 좀 넓은 데다 넣지 그랬어.
다 여기다 놓고 한번
음.
응.
오케이. 자.
머리 이거 어떻게 먹어?
쌈 된장 대신 그거 넣는 거.
된장 대신 쌈.
아,
응.
어르신 빨리 수제 드이소.
아니요, 먹어. 저거 먹어, 먹어.
우리 먹자. 맥주. 자기는 막걸리 먹, 안 마실 거야?
아이, 가, 가, 나갔다 온다 그래서 저거.
아, 나갈 거야 오늘? 아, 저기 식당은 내일 가기로 했는데.
그럼. 야, 식당 안 가고
응.
어디 구경시키려고?
그냥 저 왔는데 바닷가 아래도 발이라도 한번 던지고 와야지.
음, 바닷가 뭐 밤낮 구경했을 때.
바닷가 항상 구경해.
아래도 아니 발이라도 한번 담고 와야지.
아, 그래. 자기만 먹지 마, 그럼.
그래.
<laughs>
아, 맥주 한 잔 정도는 뭐.
우리나라 사람들 있잖아. 맥주 한 잔 정도가 항상 안 되는 거야.
아니, 수박을 하면 되는데 보통 사람.
먹지 마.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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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미끄러졌어.
야,
아이고. 자, 오늘하고 고생했어.
감사합니다. <laughs> 성호가 저만아.
<laughs> 내가 분명히 미리 연락해, 연, 연락 단톡으로 했다.
음.
음. 야, 술은 역시 있잖아. 이렇게 시끌시끌하게 먹어야 맛있어.
근데
일단 육회부터 먹어.
음.
맛있는데?
음. 아니 이게 그 뜨신 것이 들어간 것보다 찬 거 먹는 게.
끄신 거보다 <laughs> 안 끄시는 거.
음, 음, 음.
맛있다.
응.
너무 깨끗합니다. 너무 깨끗해.
아니,
아, 나는 이렇게 깨끗하게 먹어주는 사람이 제일 좋아.
음, 까진 거네.
아니야.
아니야, 내가 손톱으로 긁힌 것 같은데? 근데 크면서 이거 벌어진 것 같은데?
오, 생각보다 잘 익었네.
우와, 잘 익었다.
어우, 생각보다 잘 익은 게 아니라 우리, 우리 올해 수박 농사 잘 지었다니까.
오, 달겠다.
자, 그냥 이대로 놓고 먹자고.
저, 저 아니, 접시 하나 갖고 와야지, 그래도.
아니, 됐어요.
내가 설거지 안 할 거니까.
그만 뽀개.
응.
그만 뽀개. 요거면 되겠다. 요거, 요거 나 그냥 그 뭐야.
그래, 이렇게 놓고 먹고 또 부족하네.
예.
<laughs> 응, 뭐, 난 이거 먹을래.
비닐, 비닐이.
음!
달지. 딱 봐, 달아 보여.
먹어봐.
오, 혈당이다.
음.
와, 진짜 맛있다.
음.
음.
원래 깎아 먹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사 먹는 데서 이렇게 맛- 맛있는 거 없다.
올해 먹어본 속 제일 맛있다, 진짜.
음.
어, 진짜 달다.
음.
꾼다 이거.
사만 원짜리 사줘도 친정 것이 더 맛있다 이 말이네.
아, 푹 끓여야 돼. 푹 끓여야 돼.
어, 여보 진짜 달아 이거.
아주 아삭아삭하다.
음,
그리고 애플참에도 한번 깎아 먹어.
완전 달아, 완전 달아.
음.
음.
껍질도 되게 이거 봐. 껍질도 얇잖아.
어, 이거는 복수박.
음, 음.
같아, 그 사람이.
음, 꼭 메론 같다.
이거 메론차, 메론참이라고 그러더라고.
이거?
이게 애플참이라는 사람이 있고 메론참이라는 사람이 있고 그래서.
음, 메론 참도 괜찮아.
메론참이라는 소리가 맞겠다.
먹어봐요.
아니, 메론참에는 옛날에 봤다.
근데 이거 차, 수박을 먼저 먹어갖고 이게 맛이 없을 것 같은데?
음, 이게 워낙 달아서.
원샷이 이렇게.
음, 우리 수박을 너무 단 걸 먹어서.
음, 달다 이것도.
음.
수박 먹고 먹었는데도 이거 맛이 느껴지잖아.
음.
아직 더.
이건 통발로 잡는 거래, 통발. 홍합 집어넣으면 이게 죽는다.
어. 어, 오징어 값 많이 내렸다. 오만 오천 원이래. 오징어 값이 많이 내렸어.
이거 많이 잡혀서.
어, 작년에 비해서 싸졌네.
작년에는 엄청 저기 있더니.
어, 작년에는 칠, 팔만 원 했었거든. 파지?
확실히.
파지 찾아?
네?
아니.
값 만드는.
이거 얼마씩 해요?
오만 원.
음, 올해 좀 싼가 봐요, 그쵸?
네, 오늘 상.
이게 소라꽃이야.
이리 와봐. 신기한 구경해줄게. 여, 여기 소라꽃. 소라 알이 알, 알.
아까 그거?
어, 여기도 알 낳았잖아, 지금. 알 낳을 데가 없어. 여기도 알 낳았잖아.
어머, 어머, 세상에.
바다에다 던져주면 되네.
이게, 이게 알 낳았잖아.
수정이 됐나?
야, 물이 많이 빠지니까 저까지 걸어 나가야 되네.
해고 갔잖아.
근데 여보, 우리 다 왜, 어, 뭐지?
어이, 어이.
좀 전에 얘기했어. 어, 물고기 많다고, 수영하는 거 봐.
<laughs>
뭐야? 짱숭어? 망숭어?
아싸, 오늘 저녁은 또 새우구이. 야, 너 자주 와라. <laughs> 저녁에는.
아, 깍대기 건배.
자, 자, 어, 술이 틀리다?
응?
술 색깔이 틀려?
막걸리.
밤.
응.
아, 밥 막걸리?
응.
오늘은 새우구이. 야, 고맙다.
아우.
덕분에 아주 많이 먹네. 이것저것.
나도 덕분에 보양도 하고 힐링도 하고 휴가도 하고.
그래야지.
맞아.
맞아. 돈, 돈은 쓰려고 버는 것이야.
저도 덩달아 껴서. 응, 응, 응.
<laughs> 잘 잤어? 오늘은 그래서 바람이 시원하네.
어이구, 어머.
딸 게 있어? 바구니 큰 거 가져왔는데 딸 게 없네. 이제 다 끝나가나 보다. 아이고.
참에? 어우, 어우 시원하다. 니네 여기서 뭐해? 얘, 얘 봐, 얘.
수박이라고?
아, 또 틀린 수박이 어제 그 수박이랑?
응, 응. 언니인지 동생인지 몰라.
응, 그러니까.
근데 소라가 더 큰 걸로 봐서 소라가 언니 같아.
제발.
소라야, 아니 해루야. 네가 동상이지. <laughs> 어디 가서 봐.
<laughs>
얘, 얘 잠깐만. 너 눈을 좀 보자.
걔가 눈이 피부병이 왔다는 거야?
어, 눈, 어, 눈, 아직도 눈물이 좀 나네. 어, 약 연고 하나 발라줘야 되겠다, 지금.
다 됐나 봐. 아니야, 더 봐, 더 봐.
음. 쟤들은 맨날 싸우는 것 같은데 또 사이좋게 있을 때는 맨날 사이좋게 있고.
싸워 왜, 왜 갑자기 저래 둘이?
<laughs> 공격 자세.
응, 그러니까 왜, 왜 저러고 있어 둘이?
<laughs>
응? 응? 헐.
쟤들 하루 종일 저게 일과요. <laughs>
일로 와봐.
너.
응, 하나 마저 먹어.
이것도 삽목이 되나?
될걸? 목수고. 장미들이 많네. 음.
막 해준다. 아우, 아우, 또
벌써 딱딱해졌네, 흙이.
응?
벌써 흙이 딱딱해졌어.
응.
우선 한 접, <laughs> 양동이 하나 나오, 아, 양동이래. <laughs> 대접 하나 나오지 않을까? 대접? 나올려나? 제 털, 털, 털 좀 봐봐.
아이고, 저 흙.
아이고. 너 그렇게 흙 묻혀갖고 다니면 강제로라도 진짜 목욕시킨다.
둘이 둥글어서 그래, 지금. 안 부셔져? 안 되겠어?
아니야, 해봐봐.
이제 호미보다 나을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하자고?
응.
어, 그건 다 했어. 상관없어.
어, 이거 좋은데?
땡겨. 나한테 여기 막. 야, 이 새끼들아.
놀아라, 놀아. 안 뛸겨? 털 안 비킬겨? 더 뛸겨? 응? 더 뛰겠다 이거야?
야, 이거.
아빠, 아홉 시다. 우리 내일 하자.
아, 이걸 왜 해다 말어? 내가 할게, 들어가. 응?
내일 하자, 내일.
들어가. 힘들어지? 가. 내가 하고 갈게. 내일 해, 그러면?
내일 하자. 아, 못하겠어.
들어가, 얼른. 내일 해, 그러면.
아,
가. 가지고 가.
자기 하려고 그래?
아니, 이따 해, 그러면.
이따 같이 해.
아, 이따 혼자 해도 돼. 밥 먹고.
밥 먹고 이따 하자. 아우, 도저히 못하겠어. 해루야. <laughs>
이건
이건 좀 덜 주스로 그냥 만들까?
먹어. 아니, 먹어도 돼.